그래서 어떻게 해서 이백만 원을 flex하게 됐냐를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어, 제가 월 십만 원씩 적금을 꾸준히 했었어요. 근데 이게 뭐 어떤 거냐면 나중에 천만 원을 모아서, 어, 엄마 아빠한테 줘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모았는데, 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걸 깨고자 하는 욕망이 계속해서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바에는 그냥 없애버리자 라는 생각을 했고, 그게 공교롭게도, 어, 이번에 크리스마스 선물 겸, 그리고 제가 올해 스물두 살 곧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그 생일을 기념하는 <laughs> 선물을 구매해서 줄 거고, 지금 일단 적금을 해지할 거고요. 해지를 하면 한 이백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해지한 돈으로 엄마 아빠가 지금 필요할 것 같은 선물을 사려고 해요. 그래서 사는 건 이제 동생이랑 같이 가서 살 거고, 어쨌든 저는 지금 가서 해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거 그 적금 해지 좀 해주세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네.
해지한 적금 어디로 넣어드릴까요?
어, 계좌번호를 적어서 드릴게요.
해지됐습니다.
네, 네, 주세요.
더 드릴까요?
못 믿어올 순 있겠지만 이건 가벼운 감정은 아니야. 에이, 우리 친구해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그 정도로 시작해요. 혹시 내가 부담을 줬다면은 그건 미안해요. 이 한마디를 수백 수천 번 연습해서 친구예요. Oh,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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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 이름 봤어? 아빠 나 이번에 크리스마스 선물 안 주나? 아, 빨리.
야!
준, 준비했는데 왜 아빠 안 주는데?
뭐 준비했는데?
아니 크리스마스 선물 다 줬잖아. 니도 옷 사줬잖아.
내 준비한 거, 아, 조용해봐.
그거 좋은 선물이라며.
아, 조용해봐. 내 준비한 거 줄까?
어, 뽀뽀도 뽀뽀해라.
진짜로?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오케이? 진짜니? 엄마 조용.
그냥 해야지.
나중에 못 닦은다.
아니 이거만 들어가.
아빠. 아, 조용해봐.
뭔데? 뭔데?
뭔데?
무슨
아니, 일단 티비 꺼야지.
뭐?
티비 끄세요.
iphone? iphone 이거 뭐고? 이거 뭔데?
이거 아빠 거, 이거 엄마 거임. 자, 그리고 이제 언박싱 영상을 찍어야 돼. 왜냐면 나는 보여주기식 효도를 하기 때문에.
이, 이, 이거, 이거 엄마 거래.
통이고요.
루이비통 지갑 샀구나.
지갑 샀나?
아빠
음.
장지갑이에요.
미치겠다 정말. 야!
아이폰 십삼 백이십팔 기가. 왜냐하면 엄마가 계속 iphone 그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습니다.
왜 푸노? 푸는 걸 왜 푸노? 왜 그래? 그럼 이거 어떻게 가입하노?
감동이가?
어.
이거 그냥 유심만 꽂으면 된대.
그럼 그거 다 옮기는 거야, 옮기노?
유심 꽂으면 다 옮겨지는 거야, 이거?
아니야. 그 업체 가야 돼.
산책 갈 사람, 토토 산책 갈래? 산책 가, 나가자.